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2월 4일 프리미어리그 리버풀 대 브라이턴 경기 분석. 리버풀은 최근 토트넘, 웨스트햄을 맞아 연승을 달성했다. 이 기간에 3득점 경기를 반복했으니 긍정적이다. 이번 시즌 리그 일정에서 15위 이하의 팀들 상대로 패배가 없다. 강점 활용 안정감 유지가 꾸준한 승점 획득으로 이어진다. 주전 중앙 수비 자원들이 줄부상이다. 핵심, 주전 자원들이 모두 부상으로 결장한다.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카박, 데이비스 등 중앙 수비 자원들을 급하게 영입했다. 당분간 이들 위주로 수비진을 구성할 것이 유력하다. 부상이 우려됐던 마네는 회복으로 출전이 가능하다. 수비진에 발생한 전력 누수에도 불구하고 슈팅 허용 빈도는 낮다. 상대 공격 전개에 효과적 대응이 가능하다. 다만 최근 4경기에서 꾸준히 실점을 허용하고 있다. 중원의 기동력 유지 어려움, 중앙 수비진의 쉬운 배후 공간 노출로 위기를 맞는 장면이 증가했다. 브라이턴은 최근 일정에서 성과가 상당히 좋다. 4경기 무패, 지난 라운드에서는 토트넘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뒀다. 전력 열세가 확연한 일정에서 승점을 챙겼으니 고무적이다. 다만 이번 시즌 리그 5위 이상의 팀들을 맞아 승리가 없다. 전력 열세 극복이 매끄럽지 않다. 이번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합류하여 중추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했던 랄라나, 웰백이 부상으로 결장한다. 더불어 주전 측면 수비 자원 램프티 부상까지 맞물린다. 최근 일정에서 중앙 수비 자원 벨트만이 오른쪽 측면에 배치된다. 속도 경쟁 열세로 위기를 자초하고 있음은 이번 라운드에서도 불안으로 꼽힌다. 이번 시즌 리그 일정에서 PK 실점이 가장 많다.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 배치로 실점 최소화를 노리지만 압박 효율 반감과 집중력 유지 어려움으로 위기를 자초한다. 측면 조합의 경쟁력이 떨어진 상황이기에 불안이 두드러질 것으로 예상한다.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6전 5승 1무, 12득점 3실점으로 리버풀이 우세하다. 리버풀 이번 시즌 홈 성적 10전 7승 2무 1패. 브라이턴 이번 시즌 원정 성적 10전 3승 3무 4패. 브라이턴이 전력 열세 극복을 위해 신중한 운영을 시도한다. 다만 측면 열세의 압박 집중력 유지 어려움으로 위기를 반복할 것이 유력하다. 리버풀이 공격 전개 완성도를 회복하고 있으며 핵심 공격 자원 복귀로 득점력 개선이 가능하다. 상대 불안의 반복적 공략을 통해 쉽게 격차를 벌릴 것으로 기대하며 리버풀의 승리를 예상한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